저는 일러스트레이터 하루라고 하고요. 일상에서 이렇게 느끼는 소소한 감정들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걸 많이 그림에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통로라는 작품은 상처를 치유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이제 추억의 장소에서 미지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걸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그 안에서 이제 판타지적인 요소도 느낄 수 있고 자신의 옛 추억을 보시는 분들이 떠올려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아기자기하고 좀 귀여운 그런 느낌들로 작업을 해봤고 마음이 훈훈해지는 그런 느낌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동화 잘자를 그린 서리아라고 합니다. 모양에서 어떤 캐릭터를 추출해서 여우가 나왔고 거기서 이제 모든 스토리가 출발이 됐어요. 동물원에서 생활하는 여우의 이야기고요. 여우는 항상 낮이 되면 사람들이 위협하는 듯이 느껴져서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 그러다가 달이 뜨면 사람들이 없어져서 달이 나를 지켜주는구나 생각하게 돼가지고 그 달로 가게 되는 여정을 그린 동화예요.
저는 밤의 스펙트럼이라는 웹툰을 그리게 된 권서영 작가라고 하고요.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고 이번에 일러스트 페어에서 이런 책자를 판매를 하게 되었어요. 네. 누구나 인간관계에서 마음을 다 오픈하지 못하고 가면을 쓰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항상 깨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고 또 숨게 되는 면도 있는데 그 안에서 이제 갈등을 하면서 이제 점점 오픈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좀 더 편하게 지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그렇습니다. 부엉이가 주인공인데요. 이 부엉이는 프리즘이라는 장난감을 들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볼 때에 진짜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치인데요. 이런 장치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 다른 사람에게 비추고 싶어하지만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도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오픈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eep Inside라는 그림책을 그리고 또 출판도 하고 <laughs> 한 작가 김예현입니다. 새벽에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어떤 기분이 들었고 또 때때로 스스로가 약간 싫어지는 그런 날들이 있잖아요. 또 손톱을 이렇게 잘근잘근 <laughs> 씹으면서 불안해했던 그런 나날들을 담아봤던 책이 이 책이라서 어떤 한 소녀가 새벽에 혼자 있어요. 자기의 마음속에 있던 본심이를 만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아래 링크에서 바로 구매 가능하니 링크 참조해 주시고 인스타그램 블로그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수경화실 그림공작소 2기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2016 8월 8일부터 8월 11일까지 전시합니다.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